자, 이번에는 뉴스의 핵심 관계자를 만나보는 시간, 뉴핵관 시간인데요. 민주당 상황을 좀 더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자, 초선 이재명 의원, 오늘 국회 첫 출근을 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설레고 신나는 발걸음은 아닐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 대선에 이어서 지방선거 참패 책임을 두고 당내 책임론이 끊임없이 쏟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에서 나오는 소리를 좀 볼까요? 네, 전해철 의원은 선거 패배 책임 있는 분들은 한 발 물러서야 한다 이렇게 얘기했고요. 홍영표 의원은 졌지만 잘 싸웠다는 평가는 참 해괴하다 이런 평가를 내리기도 했습니다. 자, 미국으로 출국하는 이낙연 전 대표. 자, 대선에 지고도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구는 거는 잘못된 거다 이런 취지의 비판의 글을 올렸고요. 윤영찬 의원은 민심을 오판한 패자가 승자처럼 행동하고 있다 이렇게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런 목소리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당권을 둘러싼 계파 간의 전쟁의 서막인지 아니면 개혁을 위한 아우성인지, 자, 실제 의원들 생각은 어떤지 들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오늘은요, 친명계 문진석 의원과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이른 아침인데 연결에 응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 자, 일단 오늘 이재명 의원이 국회에 처음으로 오는 날이거든요. 예.
네.
앞서서 좀 말씀 나누셨나요?
특별히 나눈 얘기는 없습니다.
네.
예, 이제 국회 오면 이제 함께 얘기할 수 있겠죠.
네. 자, 이재명 의원 책임론에 대해서 본인은 어떻게 보고 있을지 이것도 참 궁금한데, 의원님 보실 때요. 지금 가장 논란이 되는 부분은 전당대회 출마 여부 아니겠습니까?
네네.
이 부분과 관련해서 좀 고심이 깊은 상황인가요? 어떻습니까?
네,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관련해서 얘기가 나올지 좀 궁금한 그런 상황인데, 일단 지난주 금요일에 의원총회가 있었는데 꽤 오랜 시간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친문계 의원들이 이재명 의원의 책임을 강하게 주장했다 이렇게 들었거든요. 그런데 친명계 의원님들은 대응을 안 하신 것 같더라고요.
네네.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네, 이러한 특정인에 대한 책임론은 사실은 선거 패배는 사실 복합적인 문제잖아요. 복합적인 문제인데 어떤 특정인에 대한 책임론은 단순화시키면서 당의 분란만 일으킨다 이런 시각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이런 특정인에 대한 책임론이 생산적인 논쟁을 불가능하게 한다.
그래서 이런 문제는 사실은 국민적 지지와 당원들의 지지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사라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계파 갈등의 골에 휩쓸리지 않겠다 이런 말씀으로도 이해가 되는데 선거 과정을 좀 돌아보면요. 지금 국민의힘의 윤형선 후보와 접전을 벌였거든요. 이재명 의원이요. 선거 당시에. 이런 걸 보면 인천 계양을에 출마한 것과 관련해서 그 지역의 주민들도 좀 고심을 하거나 반감을 가진 경우도 있었던 건 아닌지, 그리고 또 선거 과정에서 김포공항 이전 문제와 관련해서요.
네네.
좀 논란을 일으키지 않았습니까? 이 부분도 좀 책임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건 아닌지 어떻게 보십니까?
네네. 계양을 출마에 대해서는 각자 보는 시각에 따라 다르지만 어쨌든 10% 이상 이겼지 않습니까? 그리고 계양의 구청장, 시의원들이 다 당선이 됐어요. 우리 당의 후보들이.
네.
그래서 계양 출마가 전면적으로 잘못됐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김포공항 문제는 제주도 선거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실제로 크게 영향을 미친 건 없지 않습니까?
네.
우리 오영훈 후보가 이겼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논란이 있지만 선거에 어떤 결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은 아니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네. 자, 그럼 이건 어떨까요? 박지원 전 비대위원장이 86세대 책임론 내세우면서 선거 막판에 좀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 이 박 전 위원장에게 비대위원장을 제안한 게 이재명 의원이다 이렇게 또 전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당의 분열을 초래한 배경에 이재명 의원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예, 박지원 의원하고 이재명 의원은 평상시 이 소통을 자주 하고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다만 대선 과정에서 박지원 비대위원장이 많은 역할을 했기 때문에 젊은 세대 목소리를 반영하기 위해서 비대위원회에 들어가는 것이 좀 좋지 않겠냐 이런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박지원 위원장을 뒤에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 그런 건 전혀 아니라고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지금 여러 가지 이재명 의원을 둘러싼 그런 공세와 관련해서 좀 얘기를 해보고 있는데 이번에 의원님 관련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이번 논란과 관련해서요.
네.
김대중 노무현 전 대통령이 살아와서 총괄선대위원장을 했어도 결과는 다르지 않을 거다. 이렇게 글을 올리셨거든요. 이게 논란이 되기도 했는데 이 말씀은 왜 하신 겁니까?
예, 예, 약간 과한 표현이긴 했지만요. 그만큼 이번 지방선거 어려운 상황을 제가 표현하기 위해서 한 말씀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네.
사실은 이 지방선거가 왜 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구도하고 인물, 정책 이슈라고 봤을 때 이 우리 구도, 이번 선거 구도는 완전히 정부 출범 23일 만에 치러진 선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불리한 구도에서 치러진 선거입니다. 이제 불리한 선거 구도에서 치러지다 치러졌고 그다음에 캠페인 선거 중반에 여러 가지 악재들이 터졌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지지층의 이탈, 그로 인한 지지층의 이탈로 인한 투표율 저하, 이게 사실은 선거의 가장 큰 패배 원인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당내에서 불거지고 있는 그런 공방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친명계 의원님들 같은 경우에는 조기 전대 주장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아닙니까?
글쎄, 조기전대에 대해서는 들어본 바가 없습니다.
아,
왜냐하면 조기전대를 한다고 해서 한 달 정도 앞당겨줄 수 있을 텐데 한 달 앞당긴 조기전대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예.
그래서 당은 당규대로 차분하게 진행하면 된다라는 게 저희들의 생각입니다.
네. 일부에서 이제 시기를 좀 앞당기자 이런 주장을 하는 경우도 있어서요. 그래서 여쭤봤고요. 그럼 이건 어떻습니까? 그 당대표 경선을 치르는 과정에서요. 권리당원의 투표 비율을 높이자. 그리고 당비를 6개월 이상 납부를 해야 이제 투표권이 생기는데 이 규정을 좀 수정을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결국에 대선 과정에서 입당했던 권리당원들, 그러니까 이른바 이재명 의원을 지지하는 분들, 뭐 개딸들이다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데요.
네.
이분들의 투표권을 좀 보장하기 위한 거 아니냐, 이재명 의원에게 유리한 규칙을 만들기 위한 거 아니냐, 이런 지적도 있거든요.
그런 지적이 있을 수 있는데요. 사실은 국민의힘도 권리당과 일반 당원, 일반 국민들 50대 50으로 지금 전당대회를 치렀습니다.
네.
우리 당만 지금 사실은 권리당원과 지역대의원, 전국대의원들의 그 권한을 약간씩 차등을 두고 지금 선거를 전당대회 규정이 그렇게 돼 있는데 이런 규정들은 바뀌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심지어 국민의힘조차도 권리당원 50, 일반 국민 여론조사 50 이렇게 치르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러한 규정들은 좀 바뀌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권리당원 3개월 규정은 당내 논의를 통해서 합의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당원들의 의견이 더 많이 반영이 되고 또 국민들의 의견도 많이 비중을 가져야 된다 이런 취지의 말씀이신 거군요.
당원들, 그렇죠. 권리당원 50%, 국민 50%. 실제로 국민의힘도 그렇게 전당대회를 치렀습니다.
네.
우리 당이 그렇게 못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대의원의 비중은 낮추자는 건데 일부에 국한된 그런 당원들보다는 좀 더 전반적인 당원들의 목소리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으로 이해하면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사실은 이제 지역대의원이라든가 전국대의원의 제도는 지역위원장의 권한을 일부 강화시키는 측면에서 그런 제도가 도입된 걸로 이렇게 판단하거든요.
예.
근데 지금은 이제 그런 권한들을 다 일반 당원들, 권리당원들에게 돌려주는 게 맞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자, 의원님 지금 여러 가지 주장에 대해서 좀 배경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거 선거 출마는 물론이고 그리고 당대표에 도전하는 것까지 좀 급한 거 아니냐. 근데 이 배경에요.
경찰이 법인카드 관련돼서 수사를 하고 있고 또 검찰에서는 성남FC 관련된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을 좀 염두에 둔 거 아닐까 이런 시각도 있거든요.
<laughs> 그렇습니까? 이제 경찰에서 지금 하고 있으니까 상황들이 하루 오늘 내일 나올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네.
성남 FC 문제도 사실은 이게 이미 경찰에서 무혐의를 결정했던 것이고, 근데 추가적으로 수사한다는 것도 사실 납득이 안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게 정권이 바뀌었기 때문에 알아서 하는 것인지 어쩌는 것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미 무혐의가 나왔던 거고, 대장동 개발 의혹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게 법적으로 이재명 후보가 그 사업을 계획했기 때문에 네가 책임져야 된다 이런 정치적 공세는 가능하겠지만 법적인 어떤 잘못을 했는지 저는 알 수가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은 전혀 염두에 둔 게 아니다. 이렇게 이런 취지로 예, 설명을 해주신 그런 상황인데 일단 친문계에서도 그러고요.
아이, 그럼요. 예. 예, 예.
또 다른 계파에서도 이런 공세를 계속 벌이고 있는 상황인데 이낙연 그리고 정세균계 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모임을 해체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하기도 했거든요.
예, 예.
그래서 결국에 만약에 이재명 의원이 전당대회 출마를 한다면 지금 이재명 대 반명계 구도가 되는 거 아닌지 이런 전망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그렇게 보지는 않고요. 결국은 당원들이 결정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재명은 계파가 없는 정치인이에요. 이재명은 사실은 여의도에서 어떤 당내 의원들에게 정치적 빚을 진 사람도 아니고, 또 당내 의원들도 이재명 의원에게 정치적 빚을 진 사이도 아니기 때문에 계파가 존재한다는 말 자체에도 저는 동의할 수 없고요.
네.
다만 이제 이낙연계와 정세균계가 연합해서 이재명하고 싸우겠다, 그거야 가능한 얘기겠죠. 근데 일반 당원들과 국민들이 결정하는 문제지, 계파들이 연대하고 연합해서 대항하겠다, 충분히 그럴 수 있지만 결과는 결국은 국민과 일반 당원들이 결정한다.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네. 자, 일단 당에서는 이런 상황을 좀 잠재우는 그런 역할도 할 수 있는 혁신형 비대위를 구성하겠다 이런 입장인데 비대위원장 하마평에 여러분들이 오르고 있습니다. 누가 맡아야 된다고 생각하신 분이 계신가요?
비대위원장을 누가 맡아야 된다, 뭐 그거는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 적절하지는 않은 것 같고요. 다만 비대위원장가 이런 논쟁들을 뭐 잠재우겠다 뭐 이런 취지보다는 비대위원 새로 꾸려지는 비대위는 질서 있게 전당대회를 준비하고 우리 당의 변화와 혁신을 모색하는 그런 작업들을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자, 의원님 간단히요. 지금 민주당 내 내홍이 계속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오늘 이재명 의원이 이제 등원을 하면 본격적으로 또 공방이 벌어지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앞으로 이런 상황을 좀 해결할 수 있는 해법을 뭐 생각한 게 계신가요?
예, 지금은요. 지금은 우리 당이 어떻게 하면 국민들에게 사랑받고 신뢰받는 당으로 변모할 것인가. 이런 생산적인 논쟁을 통해서 이런 뭐 책임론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하나씩 넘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당을 누가 더 아끼고 사랑하는지 이런 문제를 가지고 서로 논쟁하는 것이 우리 당을 위하는 길이다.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민주당의 현재 상황과 관련해서 문진석 의원과 얘기 나눴습니다. 의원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